제십 회 문막농협 원주쌀 토토미 및 찰옥수수 축제 개막을 기념하는 테이프 커팅식을 진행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네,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
지금부터 제십 회 문막농협 원주쌀 토토미 및 찰옥수수 축제 개회를 선언합니다.
판매장을 연 그런 행사입니다.
이 행사가 지금 올해로 열 번째입니다. 갈수록 아주 알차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하늘도 마침 돕고 있습니다.
무대 위로 다 같이 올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서도.
인심 좋고 정이 있는 소문이 소문났어. 치악산이 있고 검무산이 있고 대주왕 모는 곳.